네 번째 홀. 야, 너무 좋죠. 근데 여기 깜찍소다 있어요. 깜찍소다. 깜찍소다인데 봐봐요. 엄지손가락 거의 내 주먹만 해. 엄청 크다. 걸룩이 마이 갈록.
허이 허이
와, 와, 이거 봐.
낀다 마.
골프공이랑 크게 비슷해. 와, 골프공보다 커.
허이래 허이.
허이 조개. 조개과를 허이라 하잖아. 아. 365야드. 사장님 one on이네 여기. 365야드면요?
아니야? 아, 이거 죽었다, 죽었다.
아니야, 옆집이에요. 괜찮아요.
정프로님.
슬라이스 구질이니까 사장님 뒤로 천천히 쭉 뺐다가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온다, 그죠?
자, 축구 프로에서
그러면서 졸로 뿌려야 된다, 그죠?
타이거 정 채널.
보여줄게.
자,
힘 빼고.
나갈 것 같은데?
아, 나갔어. 우리 똥남이야 사람은.
약간
약간.
나이스. 나이스. 야, 하람아 이상적이다. 정말 이상적이야. 와, nice nice nice. 물에 빠져서 벌타 하나 먹고. 아, 짧다 짧아. 오케이, 사몬. 야, 진짜 첫날이라서 그런지, 아, 지금 방콕 주변은 다 백신 1차라든지 접종자가 있어야 되고, 그 증명서가 1차라도 맞아야 되는가? 아니면 PCR 테스트 있잖아요. 그거 코로나 테스트기. 그걸로 해서 음성 반응이 나와야지 칠 수 있어요. 자격 그 증서를 갖고 오던가, 아니면 골프장 내에서 하는 데도 있는데, 한 번 할 때마다 300바씩이나 그 주고 30분 기다려야 돼요. 결과 나올 때까지. 근데 현재 여기는 그런 게 없어서 저는 현재 지금 왔습니다. 오!
그러니까 왜 왔다 또? 운동하려고 오랜만에? 오케이. 아!
양카.
우와, 잘 쳤다.
또!
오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신직이 이렇게 신직 어?
진작에.
보기팟. 와, 오랜만에.
세다.
양.
못 넘어 이거. 아, 그만 쳐야지. 괜찮아? 오케이.
와, 씨, 이게 안 들어가냐.
사장님 더블 보기?
어.
사장님 더블 보기죠?
와, 씨, 환장하겠네. 괜찮아, 다음에 버디를 좀 많이 하고.
오케이, 더블. 아, 더블 보기 괜찮다. 괜찮다, 더블 괜찮다.
아, 왜 이러냐?
땅볼?
아,
아, 땅볼로 치고 싶어. 사장님 일부러 치는 건 땅볼로?
아, 왜 이러지?
아, 일부러 치는 땅볼로. 아.
Good shot!
아, 밀리지? 괜찮아. 뻥샷이나 괜찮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뻥샷인데.
แฟเวย์ค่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ไหน On.
원?
On จ้ะ
아, 오케이, 가. 와, 제건 two on 버디 찬스. 제거 여기 버디 찬스. 세다, 세다, 세다. 저기까지 가네. 저 정도 뭐 아니에요. 잘 쳤다. 아, 약하다. 좋았다. 나이스. 야, 오케이. 뭐야?
6 on 1
나갈 거예요.
좋았다.
Nice. 마킹 감.
เบาไป
오!
아, 아.
하야?
오케이.
아, 왜 이러냐?
<laughs> 홀인원? 잠깐만, 홀인원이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와, on이다. 와, on이야. 야, 버디봇이다 저거.
저 완전 버디인데?
와, 근데 탑핑 맞아서 올라가서 기분 좋진 않아 사실. <laughs> 짠나.
샷. 아, 밀렸다. 오른쪽으로. 좋았는데. 오른쪽 밀렸어.
좋았다. 괜찮아, 나쁘지 않아.
너도 붙였다 이거.
와.
넘어간다.
야, 잘 쳤다.
넘어갔다.
잘 쳤어.
오, 버디 펫? 어? 오케이, 마킹 캅. 야, 좋았다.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약해.
오케이. 오케이, 파.
나이스 파.
아, 나이스.
오, 좋아. 아! 잘 갖다 붙였어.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아, 감사합니다. 여기 여섯 번째 홀이었나?